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 우리 하반기 돼지띠들 음력 7월부터 12월까지 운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우리 돼지띠들은 기본적으로 2025년 을사년에 본인의 어떤 안정과 기회를 좀 겸비한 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돼지띠들이 어떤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기본적으로 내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어떤 계획이 있다 그러시면 하셔도 되는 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 대신에 내가 그 일을 할 때는 지나치게 욕심을 부린다든가 하시면은 좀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고요. 차분하게 계획을 세워서 하셨을 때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돼지띠들 기본적으로 재물운은 굉장히 을사년에 안정적으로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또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분명히 따릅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내가 큰 투자를 했을 때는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지출 관리를 잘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또 애정운에 있어서도 우리 돼지띠신 분들 새로운 만남도 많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그 만남 속에서도 또 이렇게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관계도 크게 보이고요. 그리고 또 이성적인 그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기회도 좀 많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 이성적인 만남 속에서도 진지한 관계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서로에 대해서 좀 이해성을 가지고 가신다 그러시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돼지띠들 을사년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본인이 어떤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좀 맡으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의 어떤 역량을 좀 발휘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이니까 노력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또 본인의 자리에서 또 내가 승진을 한다든가 아니면 직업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도 좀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많을 수 있으니까 내가 모든 사람에게 마음을 열기보다는 신중하게 사람에게 좀 다가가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돼지띠신 분들 을사년에 가서는 건강적으로는 좀 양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균형적으로 좀 내 건강을 좀 잘 유지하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 기본적으로 운동도 하시고 또 휴식도 충분하게 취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먼저 음력 7월달 우리 돼지띠들의 운세를 봤을 때는 내가 괜히 그 본인의 어떤 자신감을 부리면서 약속을 잡았다가는, 내가 허언을 했다가는 본인이 어떤 그 신뢰를 깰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좀 조심하고 가시고요. 오기를 부려서도 안 됩니다. 나중에는 큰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떤 일에는 휘말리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하시고요. 어떤 일에 있어서도 내가 좀 나서기보다는 한 발 뒤로 물러서는 게 본인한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약속이나 어떤 규칙에 있어서는 꼭 지키려고 노력하고 가시는 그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쉽게 어떤 일이라도 쉽게 생각을 했다가는 오히려 내가 화를 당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 돼지띠들 음력 7월달은 좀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음력 8월달에 가서는 내가 어떤 책임 관계에 있어서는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어떤 그동안에 많이 연구해오고 준비해오던 일이 있다 그러시면 우리 돼지띠들 8월달에 가서는 마무리가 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좋은 결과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그 주변의 외부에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좋은 인연도 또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서류나 문서의 어떤 그런 관련된 일에 있어서도 계획이 있다 그러시면 움직이셔도 좋은 결과가 좀 기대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대신에 집안에 좀 이렇게 연세가 드신 이 어른들이 있다 그러시면 좀 신경을 쓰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9월 달에 우리 돼지띠들은 좀 이동이 많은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좋은 소식도 있을 수는 있지만 이동이 많다 보니까 변화가 많은 한 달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문서나 계약에 있어서도 관련된 일이 있다 그러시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어떤 좋은 기운이 있기 때문에 외부의 어떤 좋은 기운을 받아서 내가 이동 어떤 변동을 했을 때는 그에 따른 좋은 기운이 함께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이동을 하신다 그러시면 좋은 일들이 좀 많이 따를 수가 있고요. 주변의 도움도 또 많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9월 달에 가서 우리 돼지띠신 분들 내가 고민하고 있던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러시면 좀 해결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새로운 만남을 좀 가지신다고 해도 좋은 사람과의 어떤 인연법이 닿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사람을 좀 이렇게 많이 만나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10월달 우리 돼지띠의 운세를 말씀드리자면 우리 10월달에는 돼지띠들 새로운 약속을 하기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그 전에 이미 진행된 어떤 일이 있다 그러시면 내가 중요한 일이다 그러시면은 10월 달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떤 규칙이나 룰이 있다 그러시면 그 또한 10월 달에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약속으로 인해서 곤란을 당하는 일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중하게 잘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10월 달에 가서 우리 돼지띠신 분들은 내가 새로운 인연을 이렇게 만나게 된다 그러시면 너무 섣불리 판단해서 급하게 다가가기보다는 신중하게 천천히 좀 알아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킬 수 없는 어떤 약속은 내가 너무 괜한 이렇게 장담을 하시는 거는 본인한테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결혼하신 우리 남자이신 분들은 자녀분들한테 10월 달에 가서는 좀 신경을 좀 쓰고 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11월 달 우리 돼지띠신 분들 본인의 문제로 굉장히 바쁜 한 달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와 주변의 지인들의 어떤 그 관계에 있어서도 특히 좀 신경을 좀 이렇게 써야 되는 한 달이 될 수가 있고요. 사건, 사고가 좀 이렇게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특히나 가족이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 윗사람들의 문제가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어서 본인의 어떤 충돌할 수 있는 그런 충돌수가 좀 많아서 내가 마음이 좀 시끄러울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좀 내가 마음을 한 곳에 좀 이렇게 두기가 좀 힘든 불편한 한 달이 될 수가 있으니까 사고수를 좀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12월 달 돼지띠들 마지막 달이다 보니까 좀 마음이 싱숭생숭해서 마음이 좀 많이 흔들리는 한 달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 한 곳에 마음을 좀 이렇게 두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또 일을 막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돼지띠도 12월 달에 가서는 특히나 좀 본인이 좀 자중을 하셔야 되고 본인 스스로가 마음을 좀 이렇게 잘 다스리고 가셔야 됩니다. 뭐 아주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내가 억지로 뭐 이렇게 일을 만들어서 약속을 잡아서 이렇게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편하게 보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일정을 너무 주도하지 마시고 주변의 사람을 그냥 따라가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또 고집을 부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에는 우리 돼지띠이신 분들 내가 막 주장하기보다는 주변 사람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듣고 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 돼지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을사년 음력 7월부터 12월까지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으니까 우리 돼지띠들 오늘 방송 보시고요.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